오케이. 칠 한번 하고 옵시다. 역시 최강의 포켓몬. 자, 밑으로 영원시티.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칠 한번 합시다. 네이버에선 스위치 가격 이십팔만 원이던데 비슷비슷하네, 닌텐도 쓰리디에스랑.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그 다음에 왼쪽으로 위로. 자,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자, 다음 위로. 남치당결장. 자, 올라가면 기다리고 있었어. 내가 영원시티 최고 관장 풀타입의 조련사 유채 한눈에 알아봤지. 자, 싸우겠습니다. 자, 유채가 모부기 용의 분노! 어허, 용의 분노! 두방 경험치 다 두방이겠다. 용의 분노! 풀먹기? 용의 분노! 경험치. 자, 로드레이드 마지막. 네, 얘도 두방 아닙니까? 네. 용의 분노! 아, 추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열두 시네요. 님들아, 생각을 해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열두 시야. 추천 한 번씩만요 님들아. 열두 시에요 님들아. 추천 한 번씩만요. 마지막 용의 분노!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이천육백사십 원. 힘들었겠지? 이것 줄게. 포레스트 배지. 자, 끝. 끝. 아, 파란치현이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파란치현님이 자비를 주셨네요. 어허. 끝. 교체도 끝. 이제 열두 시입니다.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오호. 자, 위쪽으로. 자, 올라간 다음에 칠 한번 합니다. 뚜뚜뚜뚜뚜뚜. 자, 그 다음 미션 뽑고 갑시다 여러분들. 자, 파란치현님 뽑겠습니다. 버프 효과 들어간 공격기술 금지. 능력치가 올라가는 공격기술 금지입니다. 아, 괜찮겠지? 이거는 괜찮겠지? 파란 창. 똑같은 야생. 아, 좀 빡센 거. 와, 좀 빡센 거. 와, 좀 빡센 거. 아, 채팅창. 아, 어, 미안, 미안. 자꾸 채팅창 자꾸 올려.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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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오케이, 오케이. 아, 자꾸 빡센 게 나오네. 아. 자, 위쪽으로. 오케이. 아, 미안, 미안, 미안. 자, 그 다음 채팅창. 옳지. 이거를 이렇게. 옳지, 옳지, 옳지. 똑같은 야생 만나의 금지. 난 파란 치현이 세 번째 뽑습니다. 명중률 백 퍼센트 하는 기술 금지? 어? 자, 파란 치현님 한 개 더 뽑습니다. 마흔다섯 개. 레벨 제일 낮은 포켓몬 배틀 금지? 자, 여러분들 이쯤에서 포켓몬 한 마리 더 잡아야 됩니다. 일단은 한 마리 잡아야 됩니다. 여기서 자, 레벨 이십짜리 한 마리 더. 빡, 빡. 자, 세 마리. 자, 포켓몬 레벨 이십짜리 포켓몬을 뽑겠습니다. 세 번째 포켓몬 백구십구 번 이 세대야. 이백일 번이 아닌 게 어디야? 십칠. 자, 드디어 세 번째 포켓몬. 아, 이제 좀 더 미션에서 좀 더 자유롭겠다 이제. 자, 십칠 레벨 이십. 자, 레벨 이십 마스터볼 레벨 이십. 포켓몬은 자, 카스콘 아니고. 자, 레벨 이십. 뭐야, 너 말고. 레벨 이십. 야도킹인가? 도망치다. 레벨 이십. 너 말고. 레벨 이십. 안농 앞에 앞에예요. 이백일 번이 안농이거든요. 야도킹! 아, 야도킹이네요, 여러분들. 셀러에 물린 것을 계기로 노벨상을 수상한 과학자 수준의 지능을 얻었다. 호호, 야도킹. 자, 한카리아스, 야도킹. 일단 레벨 제일 낮은 포켓몬 금지. 아말도 금지입니다. 명중률 백 퍼센트 하는 기술 있나? 돌진 금지네. 모래지옥도 금지고. 돌진 모래지옥 금지. 그 다음에 물대포는 가능하고요. 할퀴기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도 물대포랑 염동력 둘 다 가능하면 염동력 물대포. 좋아! 야도킹 좋네. 어, 다음 컷! 똑같은 야생 만나의 금지. 버플가 들어간 공개수 금지. 자, 지금부터입니다. 재단대장. 어허, 키택트기? 용의 분노. 아, 경험치. 어, 일단 스프레이 사야겠다, 여러분들. 상점 어딨지? 자전거! 자, 여기, 어, 차, 차, 뭐야. 자, 자전거 할 수 없다. 상점으로 갑시다, 위로. 자, 여러분들 열두 시 지났네요. 추천 한 번씩 더 감사합니다. 어딨어? 스프레이. 벌레피 스프레이 열한 개에 삽니다. 세 번째 고스트입니다. 네, 한 칸 샀습니다. 네, 네, 한 칸 샀습니다. 자, 갤럭시단 본부로 올라갑시다. 여기 깨면 이제 자전거 얻겠지? 빠바푸! 자, 위쪽으로. 나야, 나! 놀랬지? 난 국제경찰이니까 변장을 잘한다네. 그런데 너는 어엿한 트레이너다. 괜찮을 것 같지만 일단은 주의하라고 말을 해두지. 그리고 이건 충고인데 이 빌딩에는 계단이 두 개 있어. 한쪽은 분명히 함정일 거야. 아, 표시 있죠? 야도킹을 키울까? 야도킹? 야도킹? 여기 독이 많잖아. 독이 많으니까 야도킹을 키울까? 야도킹을 키우장. 이. 자, 위쪽으로 올라갑니다. 그거 이 대 이 배틀이네요. 따다따다. 자, 염동력. 남 용의 분노. 오케이. 염동력 경험치 올라갑니다. 남 염동력. 그 다음 용의 분노. 염동력. 어, 다시 염동력 용의 분노. 옳지. 마무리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여기는 여기 위에 표식 있는 곳으로 올라가면 돼요. 자, 왼쪽 가면 안 싸우네. 자, 위쪽으로 올라간 다음에 여기 표식 있는 쪽으로. 자, 나옹마도 염동력. 오케이, 아무튼 염동력 경험치 올라갑니다. 자, 왼쪽. 자, 밑으로. 자, 오른쪽으로. 자, 위쪽으로 올라가면 어, 뭐야, 안 싸우네 얘도. 자, 여기 또 싸워야 되잖아. 그쵸, 여러분들? 일단 여기서 경험치는 얻자. 아, 일단 경험치는 얻자. 야도킹 뒤에 셀러요. 물대포! 자, 물대포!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이십일. 야도킹 좋아. 파랑 조각, 기르개 조각, 쭉쭉. 자, 왼쪽으로 위로. 차. 근데 미션이 왜 안 주는 것 같지? 숫자가. 힛. 내려가면 또 싸웁니다. 지금 포켓몬 한카리아스, 야도킹, 그 다음에 하나가 아말도 있습니다. 자, 물대포 경험치 삐딱구리. 얘는 한카리아스 바꾼 다음에 용의 분노를 마무리합니다. 경험치 그거. 용의 분노를 마무리.
경험치 올라갑니다. 레벨 이십오. 자, 이제 칠 한번 한 다음에 바로 간부랑 싸우도록 합시다. 자, 위쪽 밑으로. 자, 왼쪽으로 밑으로. 자, 영원시티 풀백이 삐. 지금 두 번째 관장 깼어요. 자, 올라가서 칠 한번. 미션 숫자 <laughs> 바꿔, 바꾼 겁니다. 마흔아홉 개에서 마흔다섯 개로 네, 줄인 겁니다. 풀백이. 자, 위쪽으로 차, 아, 아니죠. 여기 아니지. 자, 이제 간부랑 싸우러 갑시다, 여러분들. 자, 위쪽으로. 자, 밑으로. 자, 여기도 위로 탓. 자, 밑으로. 자, 위로 탓. 오케이, 밑으로 위로. 자장자장. 쟤는 도가 악타입한테, 악타입한테 왜 염동력을 써? 안 통하는데. 자, 우리 주피터, 아까 주벳! 얘한테 염동력! 까! 경험치! 스컹탱크! 얘 도각이야. 얘한테는 한크레아스. 그 다음, 용의 분노! 자, 한 번 더. 용의 분노! 와, 너무 센데, 한크레아스? 키모띠? 자, 마스가 이겼지. 그럼 이만. 삐삐를 뒤찾았어. 삐삐는 우주에서 온 포켓몬이니까 내놔라니. 우주인 같군. 자전거 수업으로 와줘. 오케이. 자, 올라갑시다. 자, 업그레이드 얻고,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렇게 가뿐하게 한크레아스 미만 잡이죠. 네. 밑으로. 자, 왼쪽 밑으로. 릴리의 미만 잡이야. 풀백이. 자전거 아저씨한테 자전거 받고 갑시다. 어, 뭐야. 아, 있다 있었어. 좋은 걸 주고 싶어서 널 찾아다니고 있었단다. 알을 받아줬으면 좋겠는데 말이지. 필요 없지만 받습니다. 네. 용무선드 체력 삼십구 고 특성 옹골차면 어떻게 돼요? 버텨요. 위로 자전거. 자, 내려갑시다. 차차. 자, 영원시티 올라가 칠 한번 합니다. 자, 다음에 내려갑시다. 자, 밑으로 짜장 짜장. 자, 이제 다음 관장 깨러 가야 되는데, 어머머, 탐험 세트 안 가지고 있었니? 아, 탐험 세트 얻어야 되니? 자, 이쪽부터 올라간 다음에 할아버지한테 말 걸면 탐험 세트를 얻었다. 네, 갑시다. 네. 자, 밑으로 쭈쭈쭈쭈쭈쭈쭈쭈. 사이클링 로드는 자전거 도-, 전용 도로입니다. 자전거 전용 도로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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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등록 잇. 어, 자, 자전거 잇. 오케이. 자장 자장 갑시다. 여기 트레이너도 싸우면서 가야겠네요. 바로 다음 관장인가요? 염동력. 으아, 염동력 경험치 레벨 이십이. 바로 다음 관장인가? 아, 학산치! 아, 학산치 받아야지. 자, 염동력은, 아, 오케이, 경험치. 아, 죽기 살기를 걸어버리네. 안녕하세요, 아저씨. 자, 학산치를 얻었다. 네. 아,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 학산치를 건네주다. 야도킹한테. 그 다음, 한카리아스. 가자. 하하, 가자. 염동력 명줄 백 퍼센트예요. 자, 얘 마무리 경험치. 네, 가자. 내려가면 싸웁니다. 자, 얘는 포켓몬 세 마리. 용의 분노 경험치. 찌를까? 응, 잘, 잘가. 경험치. 찌를까? 응, 잘가. 경험. <coughs> 자, 다음 포켓몬. 찌르꼬도 용의 분노. 용의 분노 경험치. 잠깐만. 찌르버드 레벨하고 있다. 한 개밖에 안 남았는데? 용의 분노. 그 다음 야, 야도킹 바꿔야 돼요. 연동. 야, 어. 어.
아말도 해킹이. 오케이, 경험치 올라갑니다. 네, 치료 한번 하고 옵시다. 네, 수치 배포합니다. 자, 위로, 자, 위로. 자, 올라가서 치료 한번 합니다. 쭈쭈쭈쭈쭈쭈쭈쭈쭈. 오케이, 자, 밑으로. 자, 밑으로 내려갑니다. 자, 여기서 저장대장 한카 질리지. 아니요, 전혀요. 카카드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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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혀요. 한카 좋아요. 아니요, 전혀요. 벌칙 왜? 왜 벌칙이야? 자, 여기는 푸니타 용의 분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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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그러네. 아, 바본가. 너무 미션이 쉬. 세이브 로드 금지. 아, 괜찮아. 이 버전은 세이브 로드 별로 안 하니까. 아우, 빡센 거 나왔어요. 꼬꼬링크. 와, 이거 한 세트 묶음으로 돼 있는 게 나왔네요. 여러분들 새로 생긴 겁니다. 아, 예. 자, 요, 요, 용의 분노. 얼지. 요, 요, 용의 분노 경험치. 네. 자, 내, 내려갑니다. 좀 빡센 게 나왔네요. 자, 여기서 한 칸에서 얻는 곳이잖아. 자, 이백칠 번 도로. 자, 오른쪽 가면 또 싸웁니다. 아, 뮤는 제외요, 미션에서. 자, 용의 분노. 남 물대포를 때립니다. 아, 오케이, 경험치. 다음 용의 분노 염동력을 때립니다. 경험치 레벨 이십육. 자, 칠백사 원 내려갑니다. 그 다음에 등산이니까 이제 야도킹 꺼내야겠다. 내려가면 싸웁니다. 자, 얘는 물대포 경험치. 코코파스도 물대포 마무리. 경험치 레벨 이십사. 자, 오른쪽으로. 어, 뭐야? 아, 싸우는 거 아니지? 도감은 잘 채우고 있니? 나는 완전과 불완전의 사이라고 할까? 뭐 나야 뭐 그렇다 치고 근상을 나눠줄게. 왼쪽 배틀 서처 둘 다 줍니다. 네, 다우징 머신 갑시다. 벽박치기 금지 안 넣었어요. 개빡쳐서. 자, 여기 삐삐는 스프레이 써야겠네. 삐삐는 스프레이 써야 돼. 벌레피 스프레이? 아, 위험해. 너는 세계의 시작을 알고 있니? 뭐야 갑자기. 이 천관사는 신혼지방이 시작됐다면서. 그런 설도 있는 것 같더라. 그러나 어떤가, 사람들의 마음이라는 것은 불완전이기에 뭐 다투면 세계는 망해간다. 뭐야? 꼭 한 명씩 꼭 중이병이 있는 것 같아, 스토리마다. 그치? 자, 이백팔 번 도로. 자, 여기는 야도킹으로 껴 싸우겠습니다. 등산가들이 많으니까. 토셰야, 나 너무 마생의 매력이 흘러넘쳐 미칠 것 같아. 나? 뭐래? 자, 일로 가면 싸웁니다. 자, 염동력 경험치. 자, 내려가면 아이템 얻어야지. 슈퍼볼. 자, 밑으로. 자, 오른쪽으로 또, 또, 또 덤벼, 덤벼. 자, 또 싸웁니다. 등산가. 자, 코코파스도 물대포 마무리 경험치. 자, 레벨 이십오. 박치기를 배우고 싶다. 울음소리 갖다 버립니다. 네. 자, 다음 관장 어딨죠? 자, 내려가면 싸우나요? 자, 이런 포켓몬 로젤리아 염동력 얼치 경험치. 새꿀버리는 한카리아스가 용의 분노 마무리 경험치. 자, 치료해야 되는데 이제. 아우, 잠깐만. 치료해야 되는데. 아!
어! 습관적으로 했어. 아, 세이브했어요. 상대 포켓몬과 똑같은 타입 기술 금지. 자, 얘는 물대포 써야 됩니다. 예. 자, 물대포 한 번 더. 어, 어, 저 앵콜을 썼어요. 꼬지지 바위 타입 물대포 어, 경험치. 상대 포켓몬과 똑같은 타입 기술 금지. 아, 네네. 어, 다행이야. 당신이 우연히 거기 있어서. 그렇지 않았으면 이오롤이 어디로 도망갔을지. 몬스볼 돌아와. 콘테스트 회장에 꼭 와줘. 오케이. 자, 다음 관장 무슨 타입이죠 여기? 격투 아닌가요? 격투 아닌가요 여기? 격투였던 것 같은데? 칠 한번 해야 돼. 어딨어? 포켓몬 센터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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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 자, 올라가 칠 한번 합니다. 고스트야? 아, 고스트예요? 자, 콘테스트 회장. 어, 넌 아까 엄마 엄마 에투샤야. 어? 자제분이야? 그럼 콘테스트 기대되는데? 아이, 고스트. 그러면 에스퍼 꺼내면 안 되지. 용의 분노로 참교육해야겠다. 턱시도를 받았다. 아, 필요 없어요 엄마. 네. 아, 잠깐만, 이거 아, 필요해요. 여기 관장 여기 있잖아요. 엄마 무슨 일이죠? 콘테스트 참가하려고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본인이지만 강해 보이네요. 오케이. 자, 내려갑니다. 자, 밑으로. 자, 연고시티. 다운로드 방법은 안 알려드립니다. 개조 버전만 알려드려요. 자, 갑시다. 자, 여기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파란 색깔의 암호가 써져 있어요. 네모죠? 네모로 들어가면 되는데 경험치는 올려야지. 솔직히. 그렇지? 경험치는 올리고 가야지. 섭섭한데. 아, 잠깐만, 저주 걸렸다. 잠깐만. <laughs> 와! 오바야? 용의 분노. 오바야? 오바야. 염돈이, 염돈이야. 오케이, 경험치 레벨 이십육. 어, 큰일 날 뻔했다. 아, 질 뻔했어요, 님들아. 어, 자, 밑으로 연고시티. 자, 오른쪽 올라 칠 한번 합니다. 왼쪽 올라 칠 한번 합니다. 뚜두두두두. 자, 밑으로 팝. 자, 연고시티. 아, 잘못 들어왔다. 자, 또 위로. 자, 세 번째 관장도 뭐 그냥 미션이 쉽기 때문에 빨리 끝내버려야 돼요. 용의 분노. 아, 혼란 오바예요. 오십 퍼센트 확률. 오바예요. 어, 오바예요. <laughs> 오케이, 경험치. <coughs> 자, 이거 또 길 바뀌었을 거 아니야. 자, 이게 또 파란 색깔로 또 뭔가 바뀌었을 텐데. 나와봐! 나와봐, 꼬맹아! 나와! 꼬맹아, 나와! 나와, 나와, 나와! 위로 올라가, 위로! 위로 올라가! 야! 나오라고! 나와! 나오라고! 나와! 올라가! 올라가! 어, 내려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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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갔다. 어, 세모네. 올라갑니다. 오케이. 내가 언제 저장을 했어? 뭔 소리야? 제가 언제 저장을 했어요? 뭔 소리야? 내가 언제 했어요? 용의 분노! 용의 분노 경험치! 자, 왼쪽 밑으로, 자, 밑으로 위로. 자, 올라간 다음에 싸웁니다. 자, 얘는 흔들분석 용의 분노. 자, 용의 분노. 어그로야. 안 했어. 용의 분노. 자, 용의 분노 경험치. 오케이. 자, 위로 올라간 다음에 두단두단 튀깁니다. 네.
재단재단 틱입니다. 확인해? 확인해? 다른 슬로 저장해서 한번 확인해봐. 야도킹 이상한 빛. 잠깐만 기다려봐. 염동력. 오케이. 기다려봐 기다려봐. 원하냐? 염동력. 오케이. 안 했어. 안 했대잖아. 이야, 염동력. 어, 잠깐만. 원한 염동력. 잠깐만. 원한 염동력 경험치 레벨 이십칠로 올라갑니다. 아, 질 뻔했다. 아, 네. 자, 밑으로. 자, 밑으로. 자, 연고시티. 다시 칠 한번 합니다. 자, 올라가 칠 한번. 뚜뚜뚜뚜. 자, 새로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무마 고스트 단일 타입입니다. 네. 자, 또 바뀌었습니다. 나와봐. 아이, 거슬리게 하네. 세모, 위로. 다음, 아무 어디니? 아, 아무 안 봐도 되겠다. 그냥 이나 싸우면 되겠다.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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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내려가면 싸웁니다. 자, 여기 세 마리. 자, 여기 분노. 아, 경험치. 자, 고스는 야도킹. 염동력. 효과를 굉장했다. 고스트 염동력. 혼란 오십 퍼센트. 아, 염동력. 아, 염동력. 찍혀. 오케이, 경험치. 자, 이제 끝인가, 이제? 별. 여기네? 아, 끝이네, 이제. 자, 여러분들 칠 한번 한 다음에 이제 관장이나 싸우겠습니다. 벌써 세 번째 관장이네요. 자, 올라가 칠 한번 합니다. 오케이, 밑으로. 자, 오른쪽으로 연고시티. 서먼 배틀 보고 싶어요? 아, 그러면 오늘 세 번째까지만 한 다음에 서먼 배틀을 할까? 자, 네모. 왜냐면 지금 삼십오 연승까지 올려놨어요. 제가 방송 안 할 때 삼십오 연승에서 오십 연승 도전 한번 할까? 그거 하면 한 두 시, 한 시 반쯤 될 것 같은데. 자, 어디? 여기, 여기 밑으로, 밑으로. 첫, 첫, 하트! 자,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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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별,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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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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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하트, 하트. 여기 있네. 포켓몬 전단대장. 자, 한카리아스, 야도킹, 아말도. 자, 이렇게 세 마리입니다. 자, 한카리아스로 까냅시다. 전단대장. 자, 올라갑니다. 하하하하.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 이날에 와서 많이 공부했어요. 이 마을은 콘테스트예요. 아니, 아,
Everybody gets high sometimes, you know.
와,
What else can we do when we're feeling low?
아,
So take a deep breath and let it go.
아,
You shouldn't be drowning on your own.
아, 파란 천이 뽑겠습니다. 제발 실드 나와라. 아, 리액션 댄스 타임 한 개. 댄스 타임 하나 정립. 네. 댄스 타임 한 개 정립. 네. 자, 그 다음에 파란 차요님. 아, 나이스! 자, 미션 댄스 타임까지 일곱 개입니다. 일곱 개 중에 랜덤으로 하나 쉴드! 야!
괜찮아, 두 개 없어진 거니까. 아, 아, 다음에 또 파란채연님. 자, 두 개 남았습니다. 파란채연님. 어? 문상 이만원. <laughs> 아, 네. 끝나고 바로 보내드릴게요. 네. 문상 이만원. 자, 마지막 하나. 파란채연님, 마지막. 와! 미션 두 개 생성. 오, 육. 다음에 미션 창 두 개 생성. 아, 좋아. 아, 좋아. 이미 꽉 차있어, 근데. 배지 한 개. 네, 다 한 개입니다. 아, 좋네요. 이제 여러분들. 네 개 꿀 빨았네요, 님들아. 어, 그러니까 다시 또 도전해보세요. 네 개 꿀, 꿀 빨았네. 아, 네. 꿀 빨았어요. 해걸 뭐. 와, 나 도저히 뻔했다. 네 개면 원래 빡종인데. 여러분들 아시죠? 네 개면 거의 빡종하는 거. 다, 아, 도깨비로 상관없습니다. 공격 절반인데 어차피 용의 분노니까. 마무리 경험치. 무마지! 얘도 용의 분노! 오케이. 자몽열매 해보? 야, 위험한데? 뮤. 뮤. 버플 가드는 공개수 금지. 야생만내 금지. 명주 백 퍼센트. 레벨 칠 낮은 뮤 안 통하고. 세브로드. 산 똑같은 기술. 미션타 두 개 생성. 뮤 재물! 나이스. 뮤는 레벨 제일 낮은 필요 없습니다. 레벨 제일 낮은 애는 아말도입니다. 가방. 좋은 상치약. 아하! 매지컬리프. 한카리아스. 용의 분노! 오케이. 섀도우볼. 아, 용의 분노! 어, 회복 왜 해? 용의 분노! 경험치 레벨 이십칠. 다음. 아우, 다음 고스트. 야노킹 고스트. 연동력! 빠! 나이스. 경험치 레벨 이십팔. 게이드. 재물용입니다. 아, 레디 배치 let it go! 끝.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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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밥, 밥, 밥. 나이스. 아, 이거 한카리아스 꿀빠네, 여러분들. 예. 자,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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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파란 창이 또 뽑겠습니다. 마지막 포켓몬도 뽑네요. 자, 파란 창. 피피 홀수 짝수 미션 다시 중에 하나. 홀수, 짝수, 미션 다시 중에 하나. 일. 나 여기서 미션 다시가 나오네. 자, 파란 창이 뽑습니다. 파란 창. 효과 부족한 기술 금지. 약간 빡센, 약간 빡센데. 쉴드! 사십삼. 아, 네. 파란 창. 아! 여러분들 잠깐만. 심호흡 심호흡. 포켓몬 한마리 뽑고 가자. 자, 여러분들 이제 가방에 보시면 여기에 이제 새로운 게 추가되었습니다. 기술 머신이 다 구십구 개씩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포켓몬을 잡을 때마다 기술 한 개씩 배우게 할 수 있습니다. 자, 올라가 치료 한번 합시다. 두두두두두두두두둔. 옳지. 자, 밑으로. 자, 레벨 삼십짜리 먼저 포켓몬 한 마리 붙여. 어딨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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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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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자, 밑으로. 어딨어, 어딨어. 일로, 일로 가되나? 아니네. 이제 저장하면 되잖아, 일단은. 자, 여기, 아, 일로, 일로, 기다려봐. 자, 포켓몬 한 마리 잡아야 돼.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자, 포켓몬 한 마리 더 뽑겠습니다. 네 마리. 자, 레벨 삼십짜리.
자, 고고! 자, 팔십구 번! 일 세대네요. 일 세대 포켓몬이에요. 여러분들 다 아는 포켓몬. 자, 십육 진수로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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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구. 자, 레벨은 삼십입니다. 자, 도구 삼십, 도도도. 자, 오구면 누구? 질뻑이. 어, 알룰라폰만 보다가 질뻑이 나왔네요. 질뻑이한테 기술 한 개 배울 수 있습니다. 아, 화염방사 배우게 할까? 화염방사? 화염방사? 음, 음, 음. 화염방사? 아, 뭐야, 알, 알이잖아. 이런 젠장할. 질뻑이 나와봐. 알이잖아. 나와봐, 나와봐. 알 부화시켜야 돼, 여러분들. 알은 부화시켜야 돼. 올라라? 토끼뿌리? 응, 필요 없어. 자, 올라갑니다. 다음에 여기서 맡기다. 토게피 놓아주다. 잘가. 남 데리고 간다. 얘도, 얘, 얘도 놓아줘야 돼. 얘도 놓아주다. 다음, 자, 질뻑이 여기 있네요. 자, 질뻑이까지 얻었습니다. 화염방사 질뻑이. 자, 화염방사 배우게 할까? 뭐 배우게 할까? 질뻑이 지금 기술이 작아지기, 오물공격, 내던지기 이렇게 했는데 공격이 높은데, 공격이 높은데, 공격이 높은데, 공격이 높은데, 공격이 높은데 뭐 할까? 뭐 하지 여러분들? 독지르기! 독지르기. 아, 독지르기 배우게 하겠다 여러분들. 독지르기를 배우게 합시다. 내던지기는 버리겠습니다. 이히. 자, 독지르기 낫지. 위력 백이십. 좋네. 공기 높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질뻔이까지 얻었고 미션 뽑겠습니다. 파란 치어님. 파란 창. 와! 오바야! 오바인데? 자, 여기 사 세대 룰에 여기 있어요. 네, 여기 사 세대 룰에 교체 후 기술 머신으로 일 회 배우기 가능. 배지 세 개부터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오늘 빡종시킨 사람에게 닌텐도 스위치. 그 다음에 저는 등산하기. 실드 정립 안 돼요. 정립, 정립 안 됩니다. 실드는. 자, 랜덤 다섯 가지 타입.
Everybody gets high sometimes.
불! 없어요! 불 없어요. 불 없어요. 다음.
So take a deep and let it go.